즐거운 하루를 맞이하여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평범하고 일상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날씨가 화창하고 맑아 덕분에 기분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 만난 모든 분들께 항상 고마움과 감사함을 전합니다. 덕분입니다. 매일 이렇게 건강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에 정말 감사합니다. 지금의 현재에 집중하고 평온한 내면에 오늘도 감사합니다. 타이밍 맞게 알맞은 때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많은 분들과 함께 대화하며 다양한 경험들을 서로 공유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소중한 분들이 오늘도 건강하게 무사히 잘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입니다. 행운입니다.